사람이 자기에게 올라온 미움이라는 마음을 인지를 못하면 자기의 에너지장 안에서 미운 현상이 발생하죠. 문재인 대통령이 요즘 문다혜 씨가 조사받는 거에 대해서 본인 가족을 미워한다고 느끼면서 미움이 올라왔어요. 이때 올라온 미움을 자기 거로 인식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는 거야. 저것들이 나는 아무 잘못 없는데 공격해자, 나는 피해자야 이러면서 피해자 마음을 붙들고 자기의 미움을 인식을 안 해줘. 이렇게 미움을 인식을 안 할 때 이 가해자의 미움이 밖에서 보여지는 거야. 너 지금 미움 인정 안 하고 있어 하면서 그렇게 가해자가 난입한 거죠. 이분의 미움 살기는 어마어마해요. 참고 착한 척은 하지만 무의식에 미움 받고 미움질을 하는 에고가 엄청 커서 이분이 대통령했던 지난번부터 나라가 이렇게 개미움에 휩싸인 거야. 자기 개미움을 모르는데 본인이 그걸 알아차리지 않으면 본인도 목숨이 위태롭고 가족들이 다칠 수 있어요. 대통령뿐이 아니라 우리 국민들이 자기가 미움이 올라왔을 때 자꾸 피해자를 붙들고 미움을 합리화하면서 내 미움을 보지 않아요. 이럴 때 문제가 생깁니다. 자기 미움 인정해야 돼요.